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형태 잘 못 잡는 사람들, 형태만 잡으면 형태 틀리시는 분들, 형태 잡는 방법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도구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초하실 때는 자를 쓰셔도 괜찮아요. 자하고 종이 사이즈 똑같은 거를 한번 마련을 해주세요. 어떻게 금을 그리냐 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십자선을 그어주세요. 절반의 부분에다가 선을 이렇게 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팔 등분까지 하셔가지고 대각선까지, 그래서 센터를 이렇게 딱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시는 대상이랑 요거랑 해가지고 선을 이렇게 그어주셔야 돼요. 이쪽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진하게 예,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보시면은 지금 빨간 선이랑 부딪히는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꼭지점을 좀 잡아 놓으시면 어떨까 해요. 형태 부분이 빨간 점이랑 붙는 부분을 이렇게 꼭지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눈 여기에도 꼭지점, 여기에도 꼭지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리실 때는 이 부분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외곽부터 잡아서 안쪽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실게요. 그 다음에 또 눈 쪽에 있는 부분부터 들어와서 밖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굴곡 있잖아요. 요 굴곡을 처음부터 이렇게 잡으려고 하시면 어려우시니까 이걸 그냥 편하게 이렇게 각으로 퉁쳐가지고 한번 그려볼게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그릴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각으로, 각으로 크게, 예, 여기도 그냥 짝짝 이렇게 그릴게요. 예, 처음에는 이렇게 큰, 큼직큼직하게 그리시는 것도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잡히죠. 그래서 초반에는 정확하지 않아도 되니까 좀 그냥 각으로 내가 잡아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셨으면 좋겠어요. 요 바깥의 공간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되 요 부분의 공간도 좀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요렇게 잘, 삼각형으로 잘라지죠. 얼굴 있는 데가. 네, 얼굴 있는 데가 요렇게 삼각형으로 잘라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요렇게 삼각형으로 잘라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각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외곽 지금 형, 공간을 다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요 부분을 색칠을 좀 해주세요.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도 요만큼의 공간이 있고, 또 여기도 한번 여러분들 임의로 공간을 그냥 연결해서 한번 이렇게 쭉 그려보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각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임의로 고-, 연결을 하면은 요 바깥으로 이렇게 머리칼이 나오는 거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보시면 요 면적을 좀 보셔야 돼요. 면적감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형태 잡는 경우에는 투디를 옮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형태 잡을 때는 투디로 옮긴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명암을 넣으실 때는 쓰리디로 이렇게 구의 형태로 약간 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더 명암 잡기가 쉬우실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면적으로 들어오는 면적감을 여러분들이 조금 다, 잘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두개골 모양으로 되기 때문에 자, 각들을 좀, 요 각들을 탁탁탁탁 이렇게 해가지고 잘 찾아주시면 좋아요. 여러분은 초반에는 각으로 그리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곡선으로 짧은 선으로 그리시면 되게 잡기가 어려우세요. 네. 요렇게 하시면은 대부분 이제 요 외곽은 좀 잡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어두워서 많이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너무 디테일하게 잡진 않을게요. 여기가 근데 조금 어두워야 흰색 부분이 잘 보이기 때문에 살짝살짝 어둠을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이렇게 어두운 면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를 어둡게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뭔가 되게 뭐 되게 복잡하죠. 단순하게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볼까요? 얘를? 여기다가 요런 선을 그냥 하나 그리는 거예요. 직선을. 이런 거 그리실 때는 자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를 띵 이렇게. 여기서도 자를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요 주변에 있는 어둠들을 잡아나갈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공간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 약간 복잡하긴 한데 요 공간을 우리가 그려봅시다. 좀 비슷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잡아놓고 또 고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과감하게 좀 잡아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바깥에를 어느 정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이제 눈, 코, 입을 그려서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요런 각을 가지고 있죠, 지금. 그 다음에 센터 만나는 자리에서 바로 밑에쯤에 눈이 요렇게 와요.
근데 이 면적이 굉장히 좁, 좁습니다. 요 꼭지점에서도 어디를 지나가는지를 좀 보시면서 작업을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삼각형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렇게 들어가고 눈 두덩이가 요렇게 나와서 여기는 어두운 데가 됩니다. 요 부분 면적 보셔야 돼요. 이렇게 약간 내려가고, 각을 보실 때는 여러분 수직선을 하나를 내려보세요. 이렇게 내려, 내려보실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 각도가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여기에다가도 수직선 하나 그어보죠 뭐. 자, 여기에 각이 이렇게 되겠죠. 예, 비슷하게 여기서도 코, 이제 콧망울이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는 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각으로 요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요 코 옆에서 입이 요렇게 나오니까 요 부분에서도 각이 요렇게 되는데 여기를 수, 수평선을 한번 그어보시면은 요 각이 어느 정도인지가 나오겠죠. 자, 요 지금 끝에는 요 센터 선보다는 안쪽에서 이렇게 꺾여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 꼭지점 있었잖아요. 여기 꼭지점이랑 요 수직선이랑 한번 그어보시면, 슉 그어보시면은 입이 여기서 이쯤에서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만나는 거죠. 어느 정도의 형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조금씩 명암을 들어가 줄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아, 형태 안 잡힌 부분들도 좀 잡아 나가야겠죠. 제가 지금 잡은 코의 각이 조금 잘못됐어요. 코의 각을 좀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자, 코의 각을 잘 잡기 위해서 여기다가 선을 정확하게 좀 그어줄게요. 여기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선을 정확하게 그어봅시다. 자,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요 센터에서 나오는 요 각을 좀 보시면서 가셔야 돼요. 자, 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맞았는데 눈 같은 경우에 요 부분에 지금 라운드가 조금 안 맞다라고 하시면은 그 부분을 고쳐주시는 거죠. 천천히 하나하나 해나가시면서 각들을 맞춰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런 각을 이렇게 약간 지금 제가 그린 게 완만하게 되어 보여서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잡아 나갑니다. 지금 여기 센터 들어가는 데서 콧망울이 어느 정도까지 나와, 튀어나와 있는지. 그래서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한 거를 이제 들어가 볼게요. 얼굴이 어느 정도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좀 덜 잡은 데 있잖아요. 덜 잡은 데 조금 더 잡아줄게요.
여기서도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들어와 있는지 좀 보는 거예요. 여기서 요 지금 센치하고 여기하고 요 지금 면들이 맞는지 조금 보면서 조금씩 미세하게 다르네요, 지금. 이거를 하실 때 제일 좋은 거는 뒤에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서 그리셔야 돼요. 요 각들을 조금씩 더 라운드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틀린 부분들이 있는 데를 조금 더 찾아줄게요. 미묘한 차이를 잘 못 잡아주면은 인상이 아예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약간 부드러운 언니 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콧볼이 조금 넓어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콧볼 부분을 조금 줄여주면서 명암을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약간의 명암들이 들어가겠죠? 자, 요런 방식으로 형태를 잡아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아까보다 많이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 명암을 또 넣어주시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명암 넣어주시는 것도 그 적재적소에 명암을 좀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 라인은 강하게 너무 짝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이 두께감 있잖아요. 그림자, 그 다음에 형태, 명암 요거를 이렇게 묶음으로 묶어서 요렇게 잡아주셔도 되게 좋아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명암을 좀 묶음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세세한 거를 그리시기가 편합니다. 바깥에 있는 요 형태도 좀 잡아야 되니까 요거 보면서 라인 또, 또 한번 볼게요. 여기서 네, 라인이 어떻게 나오나. 여기는 조금 이제 축약을 할게요. 이게 복잡한 형태니까 얼굴 형태 위주로만 해가지고 지금 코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콧구멍이 보이는 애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대부분의 이제 형태를 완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지금 아주 미세한 형태들은 조금 틀린 부분이 있을 텐데 전체적인 형태는 어느 정도 잡혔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에서 요런 둥근 느낌의 어떤 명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아주신다면은 양감도 이제 살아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형태 어느 정도 잡으시면 이제 보조선을 조금 흐리게 하셔가지고 좀 지워주시면 여러분들 형태 잘 나왔는지 어쩐지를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형태 잡는 방법들, 처음에는 팔 등분해서 대각선 잡고, 그 다음에 꼭지점 어느 정도 잡고 바깥 공간부터 그려라. 외곽 공간에서 안으로 들어온다. 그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들-, 나간다. 이 두 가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즐겁게 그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